안녕하세요. 서울대영어과의 설영입니다. 이천이십 년 고이 삼월 전국연합 학력평가 이십일 번 문제 한번 같이 볼게요. 밑줄 친 creating a buffer가 의미하는 바로 가장 적절한 것. 이런 뭔가 저희가 모르는 단어나 표현이 나왔을 때는 글의 흐름을 쭉 보면서 문맥을 정확히 파악하는 게 중요하겠죠. 자, 그걸 한번 염두에 두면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On one occasion, I was trying to explain the concept of buffers to my children. 자, 언젠가요? 저는요, 내 아이들에게요, 버퍼의 개념에 대해서 내 아이들에게 설명을 해보려고 시도하고 있었습니다. 지금 explain 목적어 to 누구에게 이렇게 쓰이는 거 한번 그냥 눈에 담아만 가실게요. 자, 이 버퍼가 무엇인지 설명을 하고 있었는데요. We were in the car together at the time and I tried to explain the idea using a game. 자, and 앞에만 먼저 볼게요. 우리는요, 차 안에 함께 있었고요. 근데 그 순간에요. 그리고요, 저는요, 그 아이디어, 그 개념을 설명하려고 시도하고 노력했는데요. 뭐 하면서요? 어떤 게임을 사용을 하면서요. 자, 이 using a game 이 부분이요. 되게 짧은 약간 간단한 형태의 분사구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원래는 while I used a game 이런 식으로 내가 게임을 사용하는 동안에요. 사용하면서요. 그 아이디어를 설명하려고 했습니다. 이렇게 나올 수 있는 문장이었는데 그거를 간단하게 접속사 생략하고 주어 같으니까 생략하고 능동의 의미를 가지는 동사이기 때문에 ing 붙여서 현재 분사로 바꿔줬구나, 이렇게 해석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아무튼 차 안에서요. 그 개념, 즉 버퍼에 대한 개념을 설명을 하려고 했는데요. Imagine, I said, that we had to get to our destination three miles away without stopping. 자, 뭘 상상해 보라고 제가 말했냐면요. 자, 이것을 상상해 보라고 말을 한 거죠. 우리가요, 우리의 목적지에, 근데 그 목적지는요, 삼 마일 정도 떨어져 있는 그런 우리의 목적지인데 거기에 멈추지 않고서 도달을 해야만 한다고 한번 상상을 해볼게요. 자, 여기서 I said는 삽입구 같은 거예요. 그래서 제가요, 이렇게 상상해 보라고 말했습니다 라고 할 수 있는 거를 영어는 이렇게 뭐 I said, I told 이런 식의 삽입구를 중간에 뜬금없이 쏙 넣어주기도 하는데 이렇게 쉼표가 앞뒤에 있으면 아, 그냥 삽입구구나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we couldn't predict what was going to happen in front of us and around us. 자, 우리는요, 예측을 할 수가 없대요. 무엇을요?
자, 우리 앞에서 혹은 우리 주위에서요, 무엇이 일어날 것인지에 대해서 예측할 수가 없대요. 당연하죠. 저희는 이제 미래를 볼 수가 없으니까요. We didn't know how long the light would stay on green or if the car in front would suddenly put on its brakes. 자, 우리는요, 또 뭘 모르냐면요. 이거 혹은 이거를 모른대요. 첫 번째 거 먼저 보면은요. 얼마나 오래 그 light, 불빛이 초록불로 유지가 될 것인지도 모르고요. 또 두 번째로 뭘 모르냐면요. car, 우리 앞에 있는 차가요. 갑자기 브레이크를 밟을지 아닐지, 뭐뭐인지 아닌지로 여기서는 해석을 해주시면 돼요. 밟을지 아닐지도 알 수가 없어요. 지금 우리가 predict, 예측할 수 없는 거에 대한 예시를 여기서 쭉 얘기를 해준 거죠. The only way to keep from crashing was to put extra space between our car and the car in front of us. 자, 뭐뭐 할 유일한 방법. 뭐 할 유일한 방법이냐면요. crash 하면은 충돌, 부딪히는 거죠. 충돌로부터 충돌을 방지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요. to 이하입니다. 뭐냐면요. 우리의 차와 그리고 우리 앞에 있는 차 사이에요. 어떤 extra, 여분의 공간을 두는 것이죠. 자, 여기서는 to부정사의 형용사적 용법으로 지금 way, 방법을 수식을 해주고 있네요. Keep from 하면은 뭐뭐 하지 않다, 뭐뭐 하지 못하게 하다, 무엇 무엇을 예방하다 이런 식으로 해석을 해주시면 되고요. 이 뒤에는 to부정사의 명사적 용법으로 어떤 여분의 공간을 두는 것 이렇게 해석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Between A and B는 저희 잘 알고 있으니까 넘어갈게요. This space acts as a buffer. 이 공간, 즉 이 여분의 공간, 내 차와 우리 앞에 있는 차 사이에 여분의 공간이요. 바로 buffer의 역할을 합니다. 버퍼로서 작용합니다. 이런 뜻이죠. It gives us time to respond and adapt to any sudden moves by other cars. 자, 이 it은 뭐냐면 버퍼예요. 이 버퍼라는 것은요, 우리에게 시간을 준대요. 어떤 시간이냐면요. Respond, 반응하고요. Adapt, 적응할 시간을 주는데요. 어떠한 갑작스러운 움직임이라도 적응하고 그거에 대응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을 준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러한 움직임은요, 다른 차들에 의해서 일어나는 그런 갑작스러운 움직임이겠죠. 여기서 give 지금 누구에게 무엇을 이렇게 아 목적어가 두 개 나올 수 있구나 한번 눈에 담아가시고요. to부정사의 형용사적 용법으로 뭐뭐 할 일 번과 이 번 할 시간 이렇게 수식을 하고 있구나 확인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Similarly, 유사하게요. We can reduce the friction of doing the essential in our work and lives simply by creating a buffer. 유사하게 비슷하게요. 우리는요. friction 하면 마찰이라는 거죠. 마찰을 줄일 수 있다고 합니다. 어떤 마찰이냐면은요.
우리의 삶과 우리의 일과 삶에 있어서 필수적으로 일어나는 그러한 마찰을 줄일 수 있대요. 단순히 뭐 함으로써요? 이러한 버퍼를 만들므로써 이러한 마찰을 줄일 수 있다. 즉 불필요한 어떤 뭐 워라벨에 상출, 상충되는 어떤 갈등 이런 걸 줄일 수 있다. 이런 이야기겠죠. By ing 뭐뭐 함으로써 기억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러면 결국에 이 버퍼가 뭐라는 거예요? 지금 어떤 시간을 주는 그런 거라는 거죠. 어떤 여분의 공간이 바로 버퍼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그런 여분의 공간을 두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해석을 하면 되는 거고, 그래서 버퍼가 이런 여분의 공간이구나라고 생각을 하신 다음에 선지를 한번 같이 볼게요. Knowing that learning is more important than winning. 배움이 이기는 것보다 더욱 중요하다는 것을 아는 것. 그런 거랑 사실 이 여분의 공간은 상관이 없죠. Always being prepared for unexpected events. 예상하지 못했던, 기대하지 않았던 사건들에 대해서 언제나 대비되는 것, 대비하는 것. 지금 이게 사실은 여분의 공간을 만드는 이유였죠. 이렇게 buffer 이걸 만들어서요. 이러한 갑작스런 움직임에 저희가 잘 대응할 수 있게 하는 거니까요. 그래서 아, 이 번이 가장 가깝겠구나 생각을 하고 다른 선지들도 한번 읽어볼게요. Never stopping what we have already started. 우리가 이미 시작했던 것을요, 절대 멈추지 않는 거. 그런 건 아니죠. Having a definite destination when we drive. 우리가 운전할 때 분명한 정확한 목적지를 가지는 것. 지금 목적지에 대한 얘기는 아닙니다. Keeping peaceful relationships with others. 다른 사람들과요, 평화로운 관계를 유지하는 것. 그것보다는 이런 sudden move에 적응하고 대응할 수 있는 시간을 버는 것. 그게 바로 버퍼를 만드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번이 가장 정확한 뜻이겠구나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참고로 버퍼는 완충제 이런 뜻이 있어요. 그래서 어떤 약간 에어백 같은 거 만든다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런 게 다 우리가 예측 불가능한 상황들을 잘 대비하고 넘어가기 위한 그런 것들이겠죠. 그래서 답은 이 번으로 찾으시면 되겠습니다.